나도 내년에 결혼하려고. 남자친구한테 어저께 프로포즈 받았어.
진짜? 잘 됐다. 우리 둘 다 내년에 결혼할 수 있겠네? 날짜 잘 조정해서 겹치지 않게 해보자.
뭐야, 충이 너까지 시집 가는 거야? 아니 그럼 우리 삼총사 중에 나만 남는 건데 니들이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가 있어?
남자친구가 이렇게 빨리 프로포즈 할 줄은 몰랐어. 적어도 내후년쯤은 되어야 결혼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더는 못 기다리겠다고 빨리 결혼하자는 거 있지?
누구 염장 지르는 것도 아니고 진짜 너무하네. 그나저나 너희들 프로포즈는 제대로 받은 거 맞아? 괜히 남자가 결혼하자 했다고 얼렁뚱땅 넘어가는 건 아니지?
꼭 프로포즈를 받아야 해? 그냥 서로 결혼하기로 했으면 된 거 아니야?
그러게. 나는 그냥 레스토랑에서 밥 먹다가 꽃다발 받았는데 생각해보니까 프로포즈를 나중에 제대로 안 하고 그냥 넘어갈 생각인가?
너 그렇게 물러터져서는 절대 안 돼. 예원이 너도 프로포즈 못 받았으면 남자친구한테 이야기해서 제대로 해달라고 해. 평생에 한 번뿐인 결혼인데 다이아 반지도 받고 근사한 곳에서 제대로 된 프로포즈도 받아야 하는 거야.
나는 그런 거 크게 신경 안 쓰이던데. 남자친구도 결혼 준비하느라 엄청 힘들어 보이더라고. 우리 둘 다 모아놓은 돈도 많이 없는데 괜히 부담 주기 싫어.
그렇게 착한 척하면 당연히 챙겨야 할 것도 하나도 못 챙기는 거야. 정신 똑바로 차려. 헐값에 시집가면 평생 무시당하고 산다더라?
생각해보니까 나는 프로포즈는 확실하게 받아야겠어. 내일 남자친구한테 제대로 해달라고 다시 이야기해야지.
역시 충이 너가 똑똑하다니까. 챙길 건 야무지게 챙겨야 돼. 내 주변 언니들도 결혼할 때 남자 사정 다 봐줬다가 지금 맨날 후회하잖아.
그러니까 꽃다발 하나로 그냥 넘어가기엔 뭔가 찝찝해. 적어도 프로포즈 반지는 제대로 해달라고 해야지.
금은방 같은 데서 이상한 반지 사오지 말고 백화점에서 제대로 된 브랜드로 사달라고 해. 다이아 그거 얼마나 한다고 그러니?
야, 너네 적당히 해. 다이아 작은 거 박혀있는 것도 백화점에서는 최소 300만 원 달라더라.
일생에 한 번뿐인 결혼인데 300만 원이 아깝니? 남자친구가 그 정도 쓸 생각 없으면 결혼은 뭐하러 해?
맞아. 나 지금 아니면 평생 다이아 반지 못 해볼 것 같아. 한번 하는 거 좋은 걸로 해달라고 할 거야.
결혼에 앞으로 돈이 얼마나 많이 드는데. 저는 올봄에 3년 만난 남자친구에게 프로포즈를 받았고 내년 4월에 결혼을 앞두고 있는 예비 신부입니다. 저희 둘 다 사회생활하며 모아왔던 돈으로는 전부 신혼집 구하는 데 쓰기로 했어요. 혼수도 하지 않을 생각이고 남자친구와 제가 둘 다 자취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서로의 집에서 쓸만한 것들을 모아서 신혼집에 놓고 쓸 예정입니다. 예물이니 뭐니 생각할수록 돈이 너무 아깝고 힘들게 회사 생활하면서 100만 원, 200만 원 모으는 것이 얼마나 힘든 일인지 알기 때문에 최대한 생략하고 실속 있게 하기로 결정했죠.
프로포즈 반지 같은 건 아예 생각조차 한 적 없고 저희 결혼 반지도 다이아 없이 그냥 24K 금반지로 하기로 했습니다. 나중에 금값 오르면 녹여서 팔찌나 다른 걸 할 수도 있고 다른 건 팔 때 가격이 너무 떨어지는데 24K 금이면 안심이더라고요. 양가 부모님들에게 손 벌리기도 죄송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저희 힘으로 준비하다 보니 아무래도 사치스러운 것들은 전부 피하고 실용적인 것들로만 하게 되었습니다. 저도 여자인지라 남들이 다이아 반지, 명품백 등을 선물로 주고받는 걸 보면서 살짝 부러운 마음도 있었지만 저희가 그 정도 능력이 안 된다고 생각해서 최대한 아껴서 결혼 생활을 시작하기로 했어요.
야, 너희들 결혼하는데 시댁에서 명품 가방 하나씩 안 사주니? 일생에 한 번뿐인 결혼인데 가방 하나씩은 사달라고 해. 예비 시모한테 말하기 좀 껄끄러우면 남자친구 옆구리라도 찔러서 받아내야지.
명품 가방? 그것도 받아야 하는 건가?
얘는 또 뭘 모르는 소리를 하네. 요즘 결혼 준비하면 남자 쪽에서 꾸민비라고 해서 명품 가방이며 옷이며 위에서 아래로 쫙 빼주는 거 몰라?
아우, 얘 또 이상한 소리 한다. 충이야, 저런 말 듣지 마. 여유가 되면 해주시는 건데 그거 해달라고 강요하고 그러면 안 돼. 나중에 너희 부모님이 예단 보내고 할 때도 그렇고 양쪽 부모님들한테 전부 부담이야.
너는 또 이 와중에 착한 척이니? 네 남자친구가 못 해준다고 남들도 그러는 건 줄 알아? 내 주변에 결혼한 언니들도 전부 가방 하나씩은 받았거든?
그래, 생각해보니까 나도 지금까지 명품 하나 없이 살았어. 결혼할 때 이 정도 선물은 받아도 되는 거 아니냐?
충이야, 너네 전세금 모자라서 외곽으로 나가야 한다면서? 지금 그렇게 돈 쓸 때가 아니고 한 푼이라도 아껴야 돼.
고리타분한 소리 하지 말고 너나 그렇게 아껴서 실속 결혼해. 평생에 한 번 있는 결혼인데 그렇게 돈돈거리다가 나중에 후회한다고. 정말 가난해서 돈이 없는 거라면 모를까? 그래도 하고 싶은 건 다 해봐야지.
나도 듣다 보니 영애 말이 맞는 것 같아. 내일 당장 남자친구한테 가방이랑 다 사달라고 할 거야.
제가 알기로는 친구네 커플이 그렇게 경제적인 여유가 없거든요. 저희 커플이 모은 돈이 그래도 1억 조금 넘게 있는데 걔네들은 저번에 말하는 걸 들으니까 5천만 원도 채 안 되는 것 같았어요. 지금 다이아 반지 사고 명품 사고 할 때가 아닌 것 같은데 대체 무슨 생각으로 남들 하는 걸 다 따라서 하려는 건지 옆에서 보는 제가 다 걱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별 생각 없던 순진한 친구를 옆에서 자꾸 긁어대고 바람을 넣고 있는 영애라는 친구가 너무 얄미웠어요. 자기는 작년에 남자친구랑 헤어지고 지금까지 혼자 지내고 있거든요. 둘이 성격이 안 맞아서 헤어졌다고 들었지만 이 친구의 사치를 감당하지 못해서 남자친구가 먼저 그만 만나자고 했다는 것이 거의 기정사실이었죠.
항상 명품 좋아하고 주변 친구들에게 자랑하고 뽐내기 좋아하던 친구라서 본인이 가진 능력보다 분수에 넘치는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자기만 인생 망가지면 그만인데 그동안 착실하게 살고 있던 친구까지 옆에서 헛바람을 넣고 있으니까 제가 볼 때는 두 사람 모두 너무 한심하더라고요. 결국 며칠 전에 걱정하던 일이 일어나고야 말았습니다.
야, 나 어떡해. 남자친구가 나랑 결혼 못하겠대.
왜? 무슨 일이야 갑자기?
다른 여자라도 생겼대. 프로포즈까지 다 해놓고 이제 와서 무슨 소리야 그게?
아니, 내가 얼마 전에 너가 말한 명품 가방이랑 평소에 사고 싶던 몇 가지가 있어서 남자친구에게 결혼 선물로 사달라고 그랬거든. 처음에 알았다고 생각해보겠다고 하길래 사주는 건 줄 알았는데 오늘 아침에 연락 왔어. 내가 너무 사치스럽다고 나랑 결혼 못하겠대. 나 이제 어쩌면 좋아.
아니 뭐 그런 좀스러운 놈이 다 있냐? 가방 그거 얼마나 한다고.
빨리 지금이라도 미안하다고 먼저 사과해. 내가 저번에 봤을 때 착실하고 좋은 사람 같던데 너 그 사람 놓치면 평생 후회한다?
충이야, 제 말은 들을 필요 없어. 가방 하나 못 사주는 놈이랑 결혼해서 살아봤자 구질구질 밑바닥 인생이야. 내가 얼마 전에 벤츠 타고 다니는 오빠를 만났거든. 그 오빠 친구도 벤츠 타고 다닌다는데 내가 너한테 소개시켜 줄 테니까 그런 찌질한 놈은 잊어버려.
그래도 우리가 만난 시간이 얼만데 이런 이유로 헤어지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어. 나 진짜 어떡하지?
빨리 연락해서 잠깐 잘못 생각했었다 하고 다시 만나자고 해. 너 진짜 후회할 거야.
무슨 소리야. 내가 벤츠 오빠 소개시켜 준다니까? 그냥 나만 믿고 찌질한 놈은 잊어버려.
이 상황에서 제 친구가 어떤 선택을 했을 것 같으세요? 결국 친구는 남자친구와 화해하지 못하고 그대로 파혼하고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그 뒤로 진짜 벤츠남을 소개받았는지 어땠는지는 모르겠어요. 외제차를 타고 다닌다고 전부 멀쩡한 사람이 아닌데 괜히 이상한 사람을 만나서 또 다른 상처를 받게 되는 건 아닌지 걱정됩니다. 친구가 파혼하고 난 뒤로 이상하게 저랑은 멀어지게 되었고 두 친구 모두 더 이상 저와는 연락을 하지 않으려 하더라고요. 우리 셋 중에 결혼을 하게 된 사람이 저뿐이라서 불편해서 그러는 건지 아니면 평소에 제가 하는 말들을 더 이상 듣고 싶지 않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친구들이 먼저 연락을 끊었으니 저도 앞으로는 친구라고 생각 안 할 거예요. 다들 20대 후반의 나이에 만나는 남자친구들도 30대 초반인데 그 나이에 남자들이 무슨 돈이 그렇게 많겠습니까? 결혼 준비하다 보면 수백 수천은 그냥 깨지는 건데 지금부터 아끼고 허리띠를 졸라매야죠. 아, 맞다. 얼마 전에 예비 시부모님들이 저를 부르셔서 저희 모아둔 돈에 아버님 어머님이 보태줄 테니 대출받아서 집을 사라 하시더라고요. 저희가 모은 1억에 2억 정도를 도와주신다고 하는데 조금만 대출 더 받으면 진짜로 집을 사고 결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요즘 남자친구랑 신혼집 보러 다니는데 얼마나 기분 좋고 행복한지 몰라요? 그깟 반지나 명품 가방 따위 저도 안 가집니다. 제가 남자친구한테 그런 거 사달라고 했었다면 과연 시부모님이 집을 사라고 이런 큰 돈을 덥석 내어주셨을까요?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고 지금부터 정신 똑바로 차리고 살아야지 명품은 무슨 명품입니까? 사람이 먼저 명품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